이런 걸 보면 저는 이번에 기본형 같은 경우는 썩 나쁘지 않은, 납득이 충분히 가능한 가격 인상인데다가 주사율이라든지 AI 관련 성능 향상, 배터리 타임 향상 등등 기본형에서 좀 가려웠던 부분을 정말 이번에는 완벽하게 긁어준 것 같아서 이번 아이폰 17 기본형 모델의 경우에는 전작 16 기본형을 쓰고 계셨다 하더라도 지금으로선 기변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 갤럭시에서 아이폰으로 넘어오고 싶은데 약간은 반신반의한 마음이 한켠에 아직 남아있다 하시면 그때도 이 기본형 모델을 보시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난생 처음으로 정말 기본형 모델을 추천드려보는 것 같은데, 프로의 경우 만약 예비 에어 유저들이 걱정하는 에어의 몇몇 의문점들만 해결이 되면 자연스럽게 이 프로 유저들이 에어와 기본형으로 많이 유입이 되면서 도리어 인기가 좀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는데, 안녕하십니까, 제인킴입니다. 소문만 무성했던 아이폰 17 드디어 우리나라 시간으로 9월 10일 새벽 2시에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는데요. 사실 지금이 새벽 3시라 불과 조금 전의 일인데, 개인적으로 언팩을 보면서 예상했던 그대로 나온 내용도 있었지만 그 외에 좀 놀랐던 내용도, 예상했던 것과 달랐던 것도 있었고요. 그리고 실망했던 내용도 있어서 아이폰 17 에어, 프로와 더불어서 워치라든지 에어팟 등등 다른 제품들은 저희가 출시함과 동시에 구매해서 써보고 실사용 후기로 다시 말씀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오늘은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아이폰 17을 가지고요. 가장 중요한 제품별 가격을 시작으로 에어부터 프로, 프로 맥스, 그리고 기본형까지 각 라인업별 디자인과 스펙, 컬러는 물론이고 아이폰 16 프로 유저이자 갤럭시 폴드 7 유저인 제가 봤을 때 기변을 할 만큼 매력이 있어 보이는지, 있다면 왜 그랬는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것들 위주로 핵심만 딱딱 짚어서 말씀드리고 간결하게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시죠. 중요한 가격부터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국내 출시 가격 기준으로요. 기본형이 129만 원, 아이폰 에어가 159만 원, 프로가 179만 원, 프로 맥스가 199만 원으로 출시하게 되면서 기본형의 경우 14만 원 정도의 가격 인상이 있긴 있었지만 기본 용량이 256기가로 늘었고 실사용에 있어서 또 유의미한 업그레이드들이 상당히 많았기 때문에 기본형 같은 경우는 저는 좀 합당해 보이거든요. 근데 에어가 이제 현지 달러가 기준으로는 999달러로 출시하면서 기존의 16 프로 가격과 동일해졌는데요. 155만 원이었던 16 프로 국내 가격에서 소폭 인상된 159만 원이 되었고요. 17 프로가 999달러에서 1099달러로 현지 기준 100달러가 인상되면서 국내 출시가가 24만 원이 인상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179만 원이 되었고 17 프로 맥스는 1199달러로 현지 달러가는 동결됐지만 국내 출시가가 9만 원 인상되면서 199만 원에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게 가격이 정말 살벌하다 라는 표현이 정확할 것 같은데 이 정도 가격을 지불할 만한지 언팩 내용을 토대로 라인업별로 빠르게 훑어보러 가시죠. 일단 정말 오랜만에 아이폰의 새로운 라인업이 추가가 되었죠. 바로 에어라는 라인인데 2017년에 아이폰 X가 출시된 이후로 디자인적으로는 뭐 가장 큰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었던 만큼 출시 소식이 나왔을 시점부터 관심을 받았던 그런 모델입니다. 근데 실제로 보니까 모습은 놀라워요. 그 이름처럼 5.6mm 두께로 출시하면서 역대 가장 얇은 아이폰이 탄생되었고요. 여기에 뭐 6.5인치 프로모션 디스플레이에 전작 대비 긁힘 방지 성능이 3배 정도 향상됐다고 하는 티타늄 실드 2 소재의 6.5인치 프로모션 디스플레이와 세라믹 실드 소재의 후면이 티타늄 프레임을 위아래로 감싸는 구조로 좀 얇고 연약하게 생긴 휴대폰의 디자인과는 달리 내구성이 또 엄청 강화되었다고 하고요. 4800만 화소 메인 카메라가 탑재되었는데 전면 카메라가 이번에 에어뿐만 아니라 기본형과 프로 모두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 이건 좀 상당합니다. 설명을 들어보니까 기존에는 세로로 긴 직사각형 모양이었던 센서에서 정사각형 센서가 처음으로 탑재되면서 화각이나 사진 퀄리티적인 면에서 메인 카메라를 쓸 때처럼 전면 카메라를 활용할 수도 있게 되었고요. 센터 스테이지 기능도 지원하고 또 듀얼 캡처 비디오 기능도 지원하면서 이 전면 카메라의 업그레이드로 인해서 실제 체감되는 만족도가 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칩셋 같은 경우는 A19 프로 칩셋이 탑재되었고요. 이 GPU도 설명하기로는 뭐 5개의 모든 GPU 코어마다 Neural Engine accelerator가 탑재가 되면서 여러 가지 성능 향상이 있었다라고 하는데 이게 실사용 시에도 체감이 될 만한 변화인지는 구매해서 사용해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컬러는 Space Black, Cloud White, Light Gold, Sky Blue, 그리고 아이폰 에어는 eSIM only 모델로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쭉 보다 보니까 확실히 가격도 그렇고요, 스펙도 그렇고 두께 때문에 뺄 건 빼지만 성능은 좀 잡고 간다. 에어라는 라인업은 확실히 기본형보단 형이고 프로 라인업보다는 좀 아래인 그 포지션을 정확히 잡고 가려는 것 같아요. 그런데 17 에어 소식 중에 여전히 좀 우려스러운 것은 배터리입니다. 지금 아이폰 에어를 발표하면서 뭐 물리심도 빼고 바디 디자인도 에어 전용으로 뭐 따로 하고 이러저러해서 배터리 공간을 확보했고 배터리를 뭐 최대로 넣었다. 그 외에도 뭐 신형 칩셋들이랑 소프트웨어가 배터리 전력 효율이 너무 좋다 등등 배터리 관련 이야기들을 삥삥삥 애둘러서만 하다가 결국 마지막에 결론을 어떻게 지었냐면요. 배터리 관련해서는 우리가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를 출시했고 이 보조 배터리와 함께라면 최대 40시간의 영상 시청이 가능하다. 이게 아이폰 에어 관련해서요, 배터리 관련된 정확한 수치를 이야기한 거의 유일한 대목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공홈에 업데이트된 내용을 보니까 조금 전에 업데이트가 되었는데 아이폰 17 기본형에 비해 약 10% 정도 배터리 타임이 짧은 영상 시청 기준 27시간의 동영상 재생이라고 하는데, 저는 솔직히 배터리가 일반적인 유저분들일지라도 하루는 충분히 쓸까 싶은 그런 생각이 지금 좀 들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 애플에서는 뭐 아이폰 에어에 딱 맞는 맥세이프 전용 보조 배터리 출시했다 그러지, 각종 서드 파티 회사들에서는 아이폰 에어 전용 배터리 케이스를 출시한다 뭐 등등 이야기가 많이 들려오고 있는데, 얇다 해서 내가 구매를 했는데 뭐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아서 일반 케이스보다 몇 배는 두꺼운 케이스를 일반 케이스보다 또 몇 배는 비싸게 주고 사서 껴야 되고, 심지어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512기가를 구매할 것 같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요, 결과적으로 휴대폰을 189만 원을 주고 사서 10만 원이 넘는 배터리 케이스라든지 뭐 필름 등등 구매해야 되지, 뭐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 구매하면 더 들 거죠. 그래서 총 200만 원을 넘게 주고 얇다고 하는 휴대폰을 구매해서 케이스와 함께 일반 휴대폰보다도 결과적으로 두껍게 쓴다? 아, 이거는 정말 물음표입니다. 그런 만큼 17 에어 같은 경우는 제가 무조건 출시하면 구매해서 빠르게 사용해보고 실사용기 영상도 빠르게 제작해서 가져올 테니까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도 기대가 되긴 되지만 한편으로는 배터리라든지 기타 다양한 부분들 걱정이 좀 된다 하신다면 일단 지갑은 닫아두셨다가 제인킴 임상실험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기본형과 프로도 빠르게 핵심만 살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기본형 6.3인치 3000니트 밝기를 지원하는 디스플레이에 세라믹 실드 2 글래스를 탑재하면서 내구성도 전작에 비해 역시 3배가량 향상되었다고 하고요. 기본형에도 3나노 공정의 A19 칩셋이 탑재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그러면서 성능 역시 전작 대비 20%의 향상이 있었다고 하고 4800만 화소의 메인 카메라와 1200만 화소의 초광각 카메라 탑재되었고요. 조금 전 에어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린 상당한 업그레이드가 있었던 센터 스테이지 전면 카메라가 이번 17 기본형에도 탑재가 되었습니다. 충전 속도에서도 업그레이드가 좀 있어가지고요. 10분 정도의 충전으로 최대 8시간 정도의 동영상 시청이 가능하다고 하고, 무엇보다 기본형에서 몇 년째 이 제일 뜨거운 감자인 화면 주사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번 17 기본형에는 드디어 120Hz 프로모션 주사율이 탑재되었습니다. 이거는 뭐 박수 칠 일은 아니지만 어쨌든 작년에만 봐도요, 24년도에 뭐 60Hz 주사율 폰은 진짜 없다, 120만 원 가량 되는 폰에 뭐 말이 안 된다, 120Hz 들어갈 거다 하는 루머가 거의 지배적이었을 때 제가 아니다, 안 들어갈 것 같다 라고 말씀드렸고 정말 애석하게도 맞춰버렸죠. 그러면서 뭐 이게 마지막이길 바란다 뭐 이랬었는데 다행히도 이번에는 기본형부터 프로모션 120Hz 주사율을 탑재를 했고요. 이게 울며 겨자 먹기로 이 주사율 하나 때문에 나 프로 모델을 쓴다 하시는 분들도 댓글 보니까 많이 계셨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라면 이제 기본형을 보셔도 괜찮겠습니다. 그리고 컬러는 라벤더, 세이지, 미스트 블루, 화이트, 블랙 총 5개의 컬러로 출시되고요. 기타 모델들에는 변경되는 이 가로 길쭉한 카메라 섬, 이거는 기본형 모델에만 유일하게 빠질 걸로 보입니다. 전작 16 기본형과 동일하게 후면 좌측 상단에 이렇게 세로로 긴 두 개의 카메라가 배치가 되는 모습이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기본형의 기본 용량도 256기가로 전작 대비 2배 늘어나면서 가격은 14만원 인상. 아이폰의 용량 업그레이드가 지금 보시면 아이폰 프로, 에어, 뭐 기본형 할 것 없이 256기가에서 한 스텝 업그레이드 하는 게 30만 원이거든요. 이런 걸 보면 저는 이번에 기본형 같은 경우는 썩 나쁘지 않은, 납득이 충분히 가능한 가격 인상인데다가 주사율이라든지 AI 관련 성능 향상, 배터리 타임 향상 등등 기본형에서 좀 가려웠던 부분을 정말 이번에는 완벽하게 긁어준 것 같아서 이번 아이폰 17 기본형 모델의 경우에는 전작 16 기본형을 쓰고 계셨다 하더라도 지금으로선 기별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 갤럭시에서 아이폰으로 넘어오고 싶은데 약간은 반신반의한 마음이 한켠에 아직 남아있다 하시면 그때도 이 기본형 모델을 보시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난생 처음으로 정말 기본형 모델을 추천드려보는 것 같은데 그만큼 가격, 스펙, 디자인, 배터리 등등 여러모로 정말 팔방미인인 아이폰이 이번 아이폰 17 기본형이지 않나 라는 생각입니다. 프로와 프로맥스도 보면요, 역시 각각 전작과 동일한 6.3인치, 6.9인치 사이즈의 120Hz 프로모션 OLED 디스플레이가 탑재될 것으로 보이고요. A19 프로 칩셋에 후면 카메라가 이제 1200만 화소였던 망원 카메라까지 4800만 화소를 지원하면서 사상 처음으로 4800만 화소의 트리플 카메라가 탑재되게 되었습니다. 전면 카메라 역시 1200만 화소에서 1800만 화소의 센터 스테이지 카메라로 업그레이드. 소재의 경우 알루미늄 unibody에 세라믹 실드 2 소재의 디스플레이가 전면에, 그리고 세라믹 실드 소재가 후면에 배치되면서 역시 내구성이 많이 향상되었다라는 부분에 대한 강조가 많았고요. 무엇보다 반가웠던 것은 아이폰 역사상 제가 처음인 걸로 아는데 베이퍼 챔버가 드디어 탑재되었습니다. 이 베이퍼 챔버와 알루미늄 unibody로서 발열 관리에 유리한 설계와 소재, 이것으로 인해서 전작 대비 40%가량 더 향상된 지속 성능을 제공한다고 하는데 프로인 만큼 저는 이 부분 역시 무시 못할 걸로 보인다라는 생각이고요. 이게 기본형이랑 에어가 스펙상 크게 업그레이드도 있었고 괜찮아 보이니까 프로가 오히려 좀 별다른 업그레이드가 없어 보이긴 하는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A19 프로 칩셋 에어와 프로에 탑재된다 라고 말씀드렸던 여기에도 또 약간의 장난이 있는 게, 에어에는 5코어 GPU가 탑재된 A19 프로 칩셋이 탑재되고요. 프로와 프로맥스에 들어가는 A19 프로 칩셋에는 6코어 GPU가 탑재가 되면서 뭐 이게 실사용하면서 대단한 체감까지는 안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스펙상 같은 A19 프로 칩셋이더라도 약간의 차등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외에 저는 개인적으로 꽤나 기대했던 50W 고속 무선 충전이나 새로운 디스플레이 등등은 이번에 탑재가 되지 않았고요.
결과적으로는 디자인적인 변화와 가격 변화가 가장 크게 다가오는데, 컬러도요, 프로 모델에서 왜 조금 점잖은 무게감 있는 그런 컬러들로 갔던 것에 비하면 이번에는요, cosmic orange, deep blue, 실버 딱 이렇게 세 개로 파격적으로 가는 것 같고, 디자인적으로도 뭐랄까 페이스리프트라고 하기에는 조금 뭐가 많이 바뀌었고, 그렇다고 풀 체인지라고 하기에는 조금 많이 비슷한 딱 그 중간 정도로 그래도 나름 꽤 많은 변화가 있었고요. 가격도 256기가 최소 용량 기준으로 보면요, 프로가 179만원, 프로 맥스가 199만원, 512기가 용량으로 업그레이드를 할 시 이제 아이폰 17 프로가 209만원, 아이폰 17 프로 맥스가 229만원으로 상당히 비쌉니다. 비싸진 만큼 이 프로 모델을 공개하면서 특히 사진, 영상 촬영에 있어서 정말 저희 같은 어떤 컨텐츠 크리에이터들이나 아니면 정말 프로 레벨에 계신 분들이 반길 만한 기능들이 많이 소개되었긴 한데요. 이 부분은 출시하면 실제 써보고 나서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일단은 프로 모델을 보면서 디자인적으로나 성능적으로 뭐 와닿은 부분이 없다면 거짓말이겠지만 가격이 더 와닿았다. 정리하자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안 좋은 쪽으로. 이런 점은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고 싶고, 기본형이 너무 잘 나와서 프로 모델에서도 저는 에어와 마찬가지로 출시와 동시에 기변하는 게 급하신 게 아니라면 저희 제인킴 임상실험 제품 출시하면 빠르게 사용해보고 정리해서 빠르게 영상으로 또 말씀드릴 테니까요. 그거 보고 결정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총평을 드려보자면 이제 결국 아이폰 17 이번 라인업의 관건은 새로운 아이폰 17 에어의 배터리 용량이 작을 것은 뭐 거의 기정사실이었기 때문에 새로운 칩셋과 소프트웨어가 전력에 있어서 얼마나 효율을 내어주느냐, 그래서 결국 일반적인 유저가 하루 정도는 좀 맘 편히 사용할 수 있느냐 하는 이 부분과, 기본형은 120Hz 주사율 탑재 하나만으로도 인기가 있을 것 같고, 프로의 경우 만약 예비 에어 유저들이 걱정하는 에어의 몇몇 의문점들만 해결이 되면 자연스럽게 이 프로 유저들이 에어와 기본형으로 많이 유입이 되면서 도리어 인기가 좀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는데, 다 떠나서요, 애플이 항상 뭐 혁신이다, 디자인은 애플이지 하는데요, 솔직히 이제는 예전만큼의 감흥이 나오지 않는 것 같아요. 저 이번 언팩 개인적으로 굉장히 많이 기대했거든요. 흥미롭게 봤던 부분도 분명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너무 눈에 익어서 그런 제 문제인지 아니면 정말 애플에서도 혁신이라고 하기엔 너무 뭔가 변화가 없어 왔던 탓인지 뭔진 모르겠지만 모양도 다듬고 뭐 얇게 만들고 신모델이 나오고 기존 모델들도 막 카메라 섬 위치 바뀌죠, 뭐 바뀌죠 해도 그렇게 큰 감흥이 있다거나 엄청 기대가 된다거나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진짜 뭐 폴더블이나 아예 뭐 패드, 워치, 비전 프로, 아예 뭐 새로운 기기, 혹은 진짜 아예 다른 혁신이라고 할 만한 뭔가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있고, 무엇보다 제 생각에는 어쨌든 애플이 디자인적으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가장 호평을 받는 휴대폰임에는 틀림이 없단 말이죠. 지금도 뭐 그건 그렇고요. 근데 사람들이 디자인에 만족한다라는 것은 물론 말 그대로의 어떤 디자인, 그 생김새, 모양, 컬러라든지 마감, 만듦새 등등이 있을 수도 있고요. 애플이 이걸 잘하는 것도 맞습니다. 근데 또 한 가지는 뭐가 있다고 생각하냐면 바로 새로움이에요.
애플이 혁신이라고 해왔던 그거, 스티브 잡스가 기존에 막 번호 패드 있는 휴대폰들 쫙 모아놓고 이제 이런 휴대폰이 아니라 새로운 휴대폰을 공개하겠다 하면서 공개했던 아이폰, 서류 봉투에서 꺼냈던 맥북, 이 청바지의 워치 포켓에서 꺼냈던 아이팟, 이런 것처럼 디자인에 대한 만족도는 그 완성도만큼 새로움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솔직히 그 부분이 너무 오랫동안 결여되어 왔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어쨌든 이번 17 라인업은 많은 유저들이 질려했던 디자인의 좀 대대적인 변화도 있긴 있었고요. 에어라는 신모델도 나왔고 저는 좀 억지스럽다고까지 느껴졌던 기본형도 스펙 향상이 꽤나 있었고요. 이외에도 뭐 전 모델에 걸쳐서 주사율, 충전 속도, 후면 카메라, 전면 카메라, 램 등등 실사용에 꽤나 유의미한 영향을 미칠 만한 업그레이드가 이번에는 꽤 있었던 만큼 요소 요소들에서는 기대가 되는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출시하는 대로 써보고 실물 후기, 사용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제인킴이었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